앞에 사진 한 장을 보시면 데일 카네기라고 하는 사람인데, 저 사람은 리더십과 자기개발 분야의 탁월한 강사입니다. 그래서 굉장한 유명한 그런 사람입니다. 지난 칠월에는 그의 저술, 저술에 인간관계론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의 감동을 줬고 육천만 부가 팔린 최고의 베스트셀러로 기록했습니다. 그런가 하면 또 다른 책인 카네기 행복론, 이 내용도 역시나 관심이 많은 책인데 카네기 행복론에 이런 내용들이 삽입되어 있어요. 나는 신발이 없으므로 한탄했는데 거리에 발이 없는 사람을 만났다. 매일 신발, 똑같은 신발만 신고 다녀, 다녀서 나는 왜 이 신발뿐일까 하면서 다른 신발, 새 신발이 없음으로 인해 한탄하며 거리에 나섰다. 바로 그때 그 거리에 발이 없는 사람을 만났다. 발이 없어서 신발이 필요 없는 사람, 신발이 있다 해도 그 신발을 신을 발조차 없는 사람을 보게 된 것이다. 또 어떤 내용이냐면 그가 어렵게 살던 시절 자살하려고, 투신 자살하려고 강으로 가던 중에 한 남자가 뒤에서 불러요. 그래서 뒤를 돌아보니까 두 다리가 없는 거였어요. 그리고 그분이 연필 좀 사주세요 라고 해서 이 사람을 보면서 생각하는 것이 뭐냐면, 저런 사람도 저렇게 밝게 웃으며 사는데 나는 뭐지? 그리고 난 다음에 그 사람이 자살하는 것을 멈추고 노력을 해서 성공적인 인생이 됐어요. 우리가 많은 것을 가졌다고 행복한 것도 아니고 적게 가졌다고 불행한 것도 아니라 내가 누구인지에 대한 자각, 자기를 진정으로 발견하며 살아가는 인생이 행복한 인생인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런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자기가 누구인가? 오늘 본문에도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인물들이 나와요. 이거를 종들로 표현하고 있는데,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갈 때 종들을 불러서 소유를 맡겼는데 어떤 종은 열심히 일해서 주인에게 칭찬을 듣고 어떤 종은 낭비의 시간을 보내서 주인에게 책망을 받아요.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맡기신 몫이 있다는 것을 알고 살아가는 삶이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에 대한 도전을 받는 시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나에게 맡긴 것이 있어요. 우리가 본문을 들어가면서 첫 번째 던지는 질문이 뭐냐면 바로 이런 질문이에요. 종은 누구의 것을 맡은 자인가 질문이에요. 종이 누구의 것을 맡았는가? 십사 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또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갈 때 그 종들을 불러 자기 소유를 맡김과 같으니. 지금 종은 주인이 타국을 떠나면서 종에게 맡기는데 누구 것을 종에게 맡겨요? 주인의 것을 종에게 맡기는 것이지 종의 것을 가지고 일하는 게 아니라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주인이 종의, 종에게 맡겨서 일하기 때문에 종은 항상 주인을 기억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맞아요. 예수님께 승천하시면서 우리에게 맡긴 사역이 있어요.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반드시 맡긴 사역이 있는데 맡긴 이유는 내 것을 가지고 내가 일하는 것이 아니라 주인의 것을 가지고 내가 일하라고 맡긴다는 사실을 알고 일해야 돼요. 이거를 모르면 낭패를 봅니다. 자, 우리는 여기 다시 한번 질문을 볼 수 있어요. 지금 우리에게 있는 모든 것은 누구의 것인가 하는 질문이에요. 누구의 것인가? 나에게 있는 건강, 나에게 있는 모든 것들을 다 내 것인가? 내 것이 없어요. 주인 되신 그분이 나에게 허락하신 선물로 내가 살아간다 그 얘기예요. 이게 우리의 모습이에요. 그러므로 종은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뭘 기억하느냐? 주인은 반드시 돌아온다. 그리고 종에게 물을 것이라는 질문이에요. 이렇게 물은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에게 맡긴 모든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라고 주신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내 것이라면 내 마음대로 상관없어요. 내 마음대로 해도 내 것이라면. 그런데 우리에게 있는 모든 것은 우리의 것이 아니라 그 말이에요. 하나도 우리의 것인 것이 없어요. 그래서 거듭남을 경험했던 바울도 뭐라고 고백하고 있냐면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에서 이렇게 고백을 해요. 그러나 나의 나 된 것은 누구의 은혜라고요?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그리고 맨 마지막 끝날 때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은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이 가지고 있는 전부는 다 뭐냐? 내가 만든 것이 아니라 하나님 당신 나에게 주신 선물입니다. 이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에게 있는 것 중에 내가 만드는 거 아무것도 없어요. 살펴볼까요?
내가 건강히 일하는데요? 그래요? 그러면 그 심장 박동을 주장하시고 심장을 뛰게 하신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에요. 호흡을 주신다는 말은 하나님의 호흡을 잡고 있다 그 얘기예요. 호흡을 딱 가져가는 순간 심장 그냥 멈춰버린다니까요. 심장을 뛰고 있기 때문에 일할 수가 있고 호흡할 수가 있고 열매를 거둘 수 있는 거예요. 머리털 하나 우리가 만들 수 있나요? 내가 만든 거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빠져도 우리는 어찌 볼 수가 없어요. 그게 우리의 모습이라고요. 여러분, 우리에게는 모든 것은 하나님 그분이 나에게 선물로 주신 것을 고백하며 살아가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은혜라는 거예요. 은혜. 모든 것이 은혜. 하나님이 우리를 믿어주심으로 일을 맡기신 것을 알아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맡긴 일에 최선을 다해야 돼요. 최선을. 그런데 그 은혜를 잊고 살아갈 때가 너무나 많아요. 나에게 주신 은혜를 모르고 내 마음대로 그냥 살아간다고요. 그렇게 살라고 우리를 이 땅에 보낸 것은 아니라고요. 하나님은 지금도 필요 없는 인생이라면 당장 데려가세요. 데려가실 때 어느 누구도 한가할 수 없어요. 왜? 하나님의 생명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은혜를 알아야만 돼요. 제가 기사를 읽다가 참 마음 아픈 그런 사연을, 기사를 접하게 됐는데, 기사를 읽다 보니까 십오 세 중학교 이 학년 아이가 사십칠 세 엄마를 흉기로 이십여 차례 찔려 살해한 사건이 기록되어 있었어요. 그 왜 그랬을까 하고 기사를 쭉 읽어보니까 살해한 이유가 너무나 어이가 없어요. 명절 전날 놀이터에서 사람들이 많이 오니까 막 시끄럽게 놀았던 거였어요. 그러니까 너무 시끄러우니까 이 중학교 이 학년 학생이 경찰에 신고해요. 신고하니까 엄마가 하는 말이 뭐냐면, 명절이고 그리고 평소에도 그럴 수 있기 때문에 왜 그런 걸 가지고 경찰에 신고를 하냐, 왜 너만 알고 다른 사람을 배려할 줄 모르냐, 그리고 훈계를 했어요. 그 왜 간섭하냐고 칼로 이십여 차례를 찔러 죽였다니까요. 이야, 기가 막히네요. 기가 막힌 노릇이 우리 현장에 벌어지고 있어요. 그 아이는 생각하기를 촉법소년이기 때문에 법에 접촉되지 않는다라고 생각했었어요. 그런데 법원은 그에게 이십 년을 징역 이십 년을 선고해버렸어요.
피덩이 같은 아이를 십오 년 동안 키워주었더니 잔소리한다고 무참히 살해하는 이 아들의 모습이 은혜를 아는 것일까? 우리 이 아이를 보면서 너무하네, 너무하네, 아이고 그렇게 말해요. 그럼 우리는 어떻지요? 하나님 우리를 창조하시고 이 땅에 팔십 년, 백 년이라는 세월을 우리에게 은혜를 주어요. 근데 마지막 죽을 때에도 하나님을 모르고 죽으러 가는 인생이 많다니까요. 그 아이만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삶에도 그보다 더한 삶을 살아가더라는 거죠. 이것이 우리의 모습이에요. 우리에게 주신 것을 감사하지 않고 왜 더 안 주냐고 원망만 하는 것이 또 우리의 모습이기도 해요. 이게 우리의 모습이에요. 하나님에게 부여받은 은혜가 너무나 큰데 오늘 본문에 다섯 달란트와 두 달란트를 받은 자는 주인의 마음을 잘 알고 열심히 일해서 남겼어요. 우리가 어떤 사람인지에 대한 명확히 알지 못하면 하나님을 원망하게 되고 그리고 살아간 삶을 원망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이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을 다 깨닫고 살아가야 돼요. 나는 지금도 죽을 수 있지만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를 주었지 하고 이 삶을 알아야만 됩니다. 주인의 뜻을 거부하고 살아가는 종은 그 종의 자리에 있을 이유가 없어요. 왜? 주인을 위해 종이 있는 것이 종을 위해 주인이 있는 게 아니라니까요. 그런데 이 종은 어떻게 되느냐? 그 사실을 모르고 살아가요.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은 내 것이 아니고 주인이 나에게 맡긴 것이라고 하는 이 사실을 항상 잊지 않고 부여하신 소명과 사명을 성실하게 감당해야 돼요. 여러분, 우리 한 번 왔다 가는 인생 대충 살지 말고 이왕 사는 거 좀 멋있게 밝고 활기차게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렇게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얼마 안 남았잖아요, 우리 인생들요. 그런데 왜 그렇게 인생을 허비하며 살아가냐는 거죠. 하나님 앞에 설 것인데 우리가 하나님의 부여하신 소명을 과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우리 자신이 어떤 존재에 대한 명확한 주소를 알아야 돼요. 인생의 주소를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에서 뭐라고 말씀하냐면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누구와 누구를? 남자와 여자를 창조했다는 거예요. 우리 인생의 주인이 누구냐는 거죠. 하나님 아버지, 그분이 우리를 보내셨다 그 얘기예요. 우리의 몸도 우리 것이 아니고 우리를 보내신 주인을 위해서 있다 그 말이에요. 이걸 너무나 우리가 모르고 살아갈 때가 많아요. 그 하나님의 창조하신 하나님이 이 땅에 보내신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있어요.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뭐냐면 에베소 일 장 오 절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하나님의 은혜라고. 이것도요. 다 은혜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믿고 살아가는 것이 너무나 중요해요. 우리는 십사 절의 말씀처럼 그 종들을 불러 자기 소유를 맡김과 같으니, 소유를 맡김과 같으니, 무슨 말이냐? 그 종들에게만 속한 것이 아니고 여기 있는 우리 모두에게도 각각 맡겨졌다 그 얘기예요. 다, 다 맡긴 바 그 사명이 있어요. 다 맡겨줬는데 그것을 모르며 살아갈 때가 너무나 많더라는 것이죠. 이게 우리의 모습이에요. 우리는 다시금 질문해 봐야 됩니다. 주인이 종들에게 달란트를 맡기면서 기대하신 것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주인이 맡길 때는 기대하는 게 있어요. 주인의 뜻을 알려면 어느 종들이 칭찬받은 것을 보면 알 수 있어요. 칭찬받는 종들에게 특징이 있는데 그 단어를 묘사한다면 이런 단어예요. 두 번째로 이렇게 말합니다. 남기고 뭐라고요? 남겼으되. 한번 십칠, 육 절과 십칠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섯 달란트를 받은 자는 바로 가서 그곳으로 장사하여 또 다섯 달란트를 남기고, 두 달란트를 받은 자도 그같이 하여 또 두 달란트를 남겼으되. 남기고 남겼으되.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두 사람 다 칭찬받은 사람의 특징인데, 아, 저들의 특징은 뭐냐? 남김이에요. 남김. 남기는 특징이 있어요. 이것을 원, 원문으로 좀 말한다면 열심히 일해서 이윤을 획득했다. 그 이윤을. 이윤을 획득했다. 또 다른 말로 이윤을 만들어냈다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두 달란트를 받은 자나 다섯 개를 받은 자의 특징이 뭐냐면 주인의 뜻을 알아서 남기는 인생을 살았다 그 말이에요. 남기는 인생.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인생들은 하나님의 법대로 일하면서 남겨야 돼요. 그래서 이런 말을 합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오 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을 해요. 경계하는 자가 법대로 경계하지 아니하면 승리자의 관을 얻지 못할 것이며, 믿음의 사람들은 그냥 사는 것이 아니라 법대로 경계해야 돼요. 법대로. 누구의 법대로? 하나님의 말씀인 법대로 경계해야 됩니다. 그 법인데, 그런데 하나님의 법대로 살아가는 것이 세상에서 안 통할, 안 통할 때가 있어요, 없어요? 안 통할 때가 많아요. 왜냐하면 세상 사람들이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을 몰라줄 때가 있어요. 그리고 믿음으로 반영해서 세상 가서 살아가면 이익을 보는 것도 있지만 불이익을 당하는 것도 있어요. 회식을 한다 그러면은 회식 자리에서 최고 기분 깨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에요? 그리스도인, 크리스찬. 나 술 못 마시는데요? 어떡하라고? 이렇게 분위기 나와요. 다 건배하고 마시고 있는데 저는 그리스도인이라 음료수 마시겠습니다. 그런 분위기가 싹 바뀌죠, 그죠? 그래도 그런 상황에도 그 모습에서 최선을 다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야 돼요. 상대가 나에게 속임수로 가지고 오는 것이 보여져요. 그렇다고 원수를 갚느냐? 갚으라고 해, 갚지 말라 그래요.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다는, 하나님께 있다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하나님의 공식이에요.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이 세상에 살아갈 때에 때로는 손해볼 때가 있고 아플 때가 있고 그만두고 싶을 때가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법대로 살아가면 하나님이 반드시 책임질 때가 있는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 법으로 남기고 남겼을 때 인생을 살아가라 그 얘기예요. 이것이 참 쉬운 일은 아니지만 그렇게 살아가야만 됩니다. 우리는 힘들고 어려워도 좌우로 치우치지 말고 하나님의 법대로 완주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리하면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느냐? 하나님은 높이기도 하시고 낮추기도 하시고 하나님은 세우기도 하시고 내리기도 하시는 분이에요. 그 하나님 그걸 모르겠습니까? 알고 세울 때는 세우신다고요. 우리는 이 법을 알고 주인의 뜻을 분명히 오해하지 말고 살아가야만 돼요. 이걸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맡긴 일터를, 일터를 단지 그냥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일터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어느 영역까지? 내가 태어났던 환경조차도, 환경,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 가정에, 그 환경 속에 안 태어나게 할 수 있었어요. 근데 하나님이 그를 허용하신 이유가 뭐냐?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고. 어떤 사람은 그런 사람이 있어요. 하나님을 막 원망을 해요. 왜 원망하느냐? 하나님, 왜 우리 부모님은 모시기가 뭐한 것처럼, 예, 하여튼 뭐 한 것처럼 내가 어떻게 가난하게 태어났냐고. 왜 남들은 다 부유한데 나는 왜 이렇게 나가 태어났느냐고 그러면서 원망을 막 해요, 그냥. 여러분, 그조차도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달란트로 보면 어떡하냐 얘기죠. 하나님이 그 가정에 나에게 주신 달란트, 아, 내가 볼 때는 어렵지만 나에게 내 성향상 나의 삶에서 이보다 훨씬 더 부유한 삶을 줬다면 나는 분명히 타락했을 것이다. 때로는 가난을 통해 겸손을 배우고 약한 자들의 마음을 알겠다고 한다면 그것이 은혜라는 것이죠. 그런 시각을 가지고 원망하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어야만 됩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있는 모든 환경과 조건은 원망할 대상이 아니라 주인인 그분께서 나에게 주신 달란트의 모습이라는 사실을 알고 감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면 원망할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왜? 하나님이 하실 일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므로 이 사실을 잊지 말아야 돼요. 어쩌면 한 달란트를 받은 자는 다섯 달란트와 두 달란트를 받은 자에게 자와 비교의식 가지고 땅에 묻을 수 있어요. 왜 나도 할 수 있는데 왜 저들은 다섯 개를 주고 나에게는 하나만 주냐고. 근데 잊지 말 것이 뭐냐? 하나를 감당할 수 있는 자에게 하나를 주는 것이 은혜예요. 은혜. 내가 짐을 질 수 있는 무게가 이십 킬로그램인데 나에게 팔십 킬로그램을 주면 그 사람은 허리가 부러져 버려요. 그건 은혜가 아니라 저주의 저주. 여러분, 출발 자체가 지금 나에게 있는 이 환경과 조건부터 감사함으로 출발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마음을 우리가 가질 수 있어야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추수감사주일을 앞두고 한 해를 돌아보면서 현재 삶에 감사해 본 적이 있는지를 봐야 돼요. 야, 내가 한 해를 돌아보면서 나 감사하고 살았나? 아니면 원망하고 살았나? 너무 감사한데, 모든 것이 감사한데, 이 감사를 보라는 거죠. 그러므로 주인이 종들에게 맡길 때는 각각 재능대로 맡겼다면 하나님이 이 땅에 나를 보내실 때에 살아가는 환경과 삶에서는 나에게 가장 적절한 환경을 통하여 당신의 뜻을 이루어 나가기 위해서 우리를 보내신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내가 보기에 마음에 안 들어도 하나님이 보기엔 그게 맞는 거예요. 왜? 하실 일이 있기 때문에. 그 환경을 통하여 이걸 믿는 거예요. 우리에게 어떤 걸 주셨다고 하는 것보다는 주신 것을 감사하며 살아가는 것이 더 중요한 거예요. 이걸 볼 수 있어야 돼요. 그러므로 우리에게 몇 달란트를 줬냐 이것보다는, 부모님이 나에게 얼마를 물려줬냐 이것보다는 지금 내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냐가 중요한 거예요. 그 일을 잘 감당할 때 하나님이 더 좋은 것으로 맡긴다는 사실을 잊지 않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현재 삶에서 요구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있는 모든 것은 나의 것이 아니다. 누구의 거라고요? 하나님 주인 그분 거라는 거예요. 왜? 종들에게 주인의 것을 각각 맡겨요. 종들의 것이 아니라고요. 이거를 잊지 말아라. 아, 내 것이 아니었구나. 내 것이 아니었구나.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이 뭐냐면 우리에게는 모든 건 내 것도 아니지만 주인의 것을 가지고 나에게 맡긴 것을 가지고 뭘 하기를 원하시느냐? 남기고 남겼으되 남기는 인생 살라고 주신 것이었다. 이걸 잊지 말아라. 그러므로 우리가 살아가는 삶에서 나에게 주신 건강, 내 재능, 물질 모든 것은 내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선물이고 그분이 주신 것이었다. 이것을 가지고 한 주 동안 살아갈 때에 하나님, 하나님이 주신 것을 가지고 남기는 인생을 살게 하옵소서. 내 인생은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선물임을 기억하고 살 수 있는 믿음 달라고 기도하는 한 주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